네, 여러분들 Vailter travel 울진편 2부입니다. 자, 이제 여기가 바로 엑스포입니다. 왕피천 공원. 오호호호호호호호호. 왕피천 공원 여기 왔습니다. 드디어. 자, 여기 드디어 왔습니다. 지금 2부인데 정말 제가
여기 좀 넓어서 아마 중간중간에 끊어서 해야 될 거야.
네, 맞아요. 중간중간에 끊어서 해야 됩니다. 왕피천 공원 여기가 오만 거 떼만 거 다 있어요. 아쿠아리움도 있고 동물원도 있고 뭐 그런 오만 거 떼만 거 다 있습니다. <laughs> 오만 거 떼만 거 다 있습니다. 자, 이제 왕피천 공원에 조금 더 그거 가는데요. 자, 여기 왕피천 공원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조금만 더 가면 왕피천 공원 입구에 들어섭니다. 오, 여기 육각형이 있는데 저 중간에 갑니다. 우와, 야! 점프했습니다. 호들갑 떨어버리기. 전 역시 게임 프로나 지금 프로나 여전합니다. 자, 가자. 여기 사람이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여기 지도가 있네요. 안내 지도가 있는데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들. 안내 지도가 있는데 아이고, 안내 지도가 있는데 안내 지도가 요만히나 커요. 아쿠아리움도 있고 생태공원, 어린이 놀이터, 하여튼 뭐 왕피천 케이블카, 뭐 이거 오만 거 떼만 거 다 있습니다. 자, 이제 울진 왕피천 공원 입구에 이제 들어섰습니다. 여기에서는 과연 어떤 일이 펼쳐질지 지금부터 가보시죠. 가자. 자, 갑니다. 일단은 이거 하는데 뭐 그런 거 있습니다. 일단 지금 갈게요. 지금 제가 사진을 잠깐 찍을게요. 잠깐만 찍을게요, 여러분들. 잠깐만요. 자, 갑니다. 자, 갑니다. 갑니다. 저긴 과연 어딜까? 여기 이제 이 숲속만 지나면은 이제 아쿠아리움이나 동물원이 이제 점점 더 그게 기세 많이 쪼매게 보일 거예요.
아, 여기 어린 소나무. 오늘 봐, 이게 어린 소나무래.
쪼매씨? 아, 그렇군요. 이게 어린 소나무랍니다. 이렇게 긴 거를 보면은 나무가 오래인 것 같죠?
응, 저기서 그때 비 와가지고 숨을 수 있었잖아. 그때 종원이 그 뭐지?
뭐, 아, 진짜?
유모차 타고 비 와가지고.
저희 엄마 말로는 제가 어렸을 때 여기 한번 왔다고 하네요. 저는 기억이 물론 안 나지만 말이요.
응, 유모차 타고 다녔어.
진짜, 진짜 뭐 기억이 아예 안 나는 게 아니고 진짜 기억이 간당간당합니다.
기억이 간당간당해요. 여기는 어딜까요? 메뚜기 있는데 저기는 어딜까요?
느낌인가?
메뚜기 저거 뭘까요?
화해를 하려는 걸까요?
이거 메뚜기가 뭐예요, 아빠? 이 메뚜기 뭐야, 아빠? 이거 메뚜기인 것 같은데요? 아, 그냥 통로군요. 메뚜기로 일단 가기 전에 일단 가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뭐 중간중간씩 이야기 끊어야 될 것 같은데. 자, 우린 여기 저희는 여기 이제 여기가 들어섰습니다. 바로 들어갔습니다.
깨끗하겠다 보니까.
여기가. 오, <laughs> 못생긴 표정을 지은 애들이 있고요. 에이. 자, 그리고 저기 가보면은 이제 어디 갈까요? 자, 이제 저기 뭐 놀이터가 있습니다. 큼지막한 놀이터가 있네요. 네?
촬영.
네.
하나, 둘, 셋.
잠깐, 잠시 사진 찍었습니다. 저기 뭐, 저게 뭘까요?
우와, 놀이터다.
놀이터가 있는 것 같은데
하늘 바다 놀이터.
저거 엄청 클 것 같은데 저걸 한번 타보러 갈게요, 여러분들. 저거 바로 타보도록 할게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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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지금 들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잠시 터보 카메라 할게요. 아휴, 터보 카메라 하면은 이거 진짜 깁니다. 아빠 다녀올게. 정말 기네요. 어이구, 큼지막한 놀이터가 있습니다. 아, 정말 크네요. 일단은 저기 일단은 꼬불꼬불한데 로드 있죠? 로드로 가볼게요. 여기 지나고 나서 그 다음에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어이구, 지금 제가 하도 많이 걸어갖고 그 스카이 레일 탔을 때도 너무 많이 걸어갖고 힘들어 죽겠어요, 제가. 어이구, 힘들어. 어이구, 일단 힘들어 죽겠어요. 일단 갈게요. 자, 여기로 올라갈게요, 여러분들. 네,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이고, 올라왔어요. 아빠, 여기! 제 아빠 잠깐 불렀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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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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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일단 정상 꼭대기까지 오르려면은 시간이 좀 걸릴 거예요. 정상까지 갈게요. 와, 와, 여기 view가 끝내주네요. View가 끝내주네요, 여기. View가 끝내주네요, 여기. 와, 진짜 view 짱입니다, 여러분들. 아이고, 이제 좀만 있으면 이제 아쿠아리움도 갈 텐데, 이제 뭐 잠시 좀 쉬다가 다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3부에서 와요.